아, 저는 뺑민 씨가 못생겨도 좋고 몸 좋거나 막 그런 거 아니어도 그냥 막 살쪄도 상관없고 그냥 뺑민 씨 자체.
예.
저는 죽을 때까지 뺑민 씨 방송을 볼 수 있다는 거에 제일 행복한 사람이라서요.
아, 이런. 네.
선생님, 존경합니다. 아, 그러니까 결혼하자니까 씨발아.
제가 최근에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. 저를 너무 극성으로 좋아하는 여성 팬분이 저랑 뭐 결혼하자, 사귀자 이런 말을 계속해서 너무 고민입니다. 아니 근데 이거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예요. 이분이 이제 유유설이라는 분인데, 자 일단 이분 디스코드 프로필을 보고 제가 1차로 충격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. 보시면 하나하나 읽어보도록 하죠. 뺑민은 사랑인데요. 뺑민을 사랑하는 유설인데요. 뺑민 완전 내 스타일. 존나 잘생겼고 귀엽고 목소리 좋고 웃기고 하 씨바 결혼할까? 이 닉네임하고 아무래도 내가 좀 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찾아봤더니 방송을 하는 분이셨어요. 그래서 방송을 찾아갔더니 클립에 어떤 게 있었냐면,
사랑도 사랑도 변하는 거야. 맞긴 해. 나중에 이래놓고 뺑미님이요? 아, 지금 별로 안 좋아하는데? 라고 할 수도 있어. 근데 그럴 일이 절대 없을 것 같긴 해.
그럼 다음으로 팬 아트. 이분이 그려주신 팬 아트를 제가 하나 까볼게요. 하나씩. 평범하게 귀여운, 네, 저를 이제 고양이로 만든 것 같아요. 다음 것도 있어요. 다음 거. 아, 뭐가 적혀있네요. 유설 거 나중에 제가 키워 먹을 거예요. 제가 음식인가요? 내꼬 사랑해요 뺑민 결혼하자. 아, 뭔가 좀 이게 아닌 것 같은데. 자, 마지막 그만 알아보도록 합시다. 방제에다가 아까 전에는 뭐라고 적혀 있었냐면 나랑 결혼해줄 뺑민 구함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. 지금은 방제를 바꾸신 것 같은데 왜 이러시는 거예요 저한테 진짜. 기분이 좋아해야 되나 이런 걸? 좀 무서워요 근데 이제 슬슬. 그래서 한번 방송을 하고 계시니까 찾아가 보죠. 참고로 말하자면은 저 이분이랑 일면식도 없고 얘기도 한 번도 안 나눠봤어요. <laughs> 한번 탐방해 보도록 하죠.
어. 네. 에잇, 안 들킬 줄.
아, 상당히 못 쏘네요 근데.
아, 뭐. 아, 개웃기네.
아니 이렇게 평범한 분이 왜 나한테 그렇게 하는 걸까? 안녕하세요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시참인가요? 뺑민님이 찐이었네? <laughs> 저 아세요?
아, 이런, 아, 이런.
와, 뺑민님! 와!
뭐지? 그 정도인가?
뺑민님이다. 안녕하세요, 뺑민. 와. 헐. 뺑민님. <laughs> 뺑민. 초면은 아닌데 사랑한다고 전해도 될까요?
아우 머리 아파. 아.
따따따따.
왜 이래 갑자기 마탱이 가셨어요.
김한나, 김한나. 나 혹시 뺑미님 받아도 되니? 뺑민 되니? 된대요, 선생님. 와줘요. <laughs> 그런 거 모르겠고 와줘요.
아니 일행. 네, 여보세요.
네.
선생님, 존경합니다.
<laughs>
별게 아니라 극성 팬분이 하는 방송을 탐방하러 왔어요. 한번. 서로 이제 친구 사이세요? 스트리머 친구 사이?
아,
아, 제가 뭐 방해한 그런 건가?
아니.
아니요.
일단은 그러면은 제가 닉네임 알려드릴 테니까 친추 혹시 걸어주시거나 아니면 제가 걸게요.
저기로 그냥 친추 한 번만 보내주시면.
아니 잠시만요. 닉네임이 이거예요?
네, 이거예요.
읽어봐요 본인이.
샤워하는 라쿤 뺑미는 사랑.
병세가 심각합니다 아주. 일단은 걸게요.
감사합니다.
아니요, 뭐 감사할 건 없고요. 아이고, 네. 머리가 아프네. 아니, 좀 나에 대해서 너무 이상한 환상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제가 왜 왔냐면은 저한테 가지고 있는 잘생겼다, 유머 있다, 재치 있다, 멋있다, 잘생겼다 하는 환상들이 있잖아요.
네. 네네네.
다 깨부시려고 왔습니다.
아, 저는 뺑민 씨가 못생겨도 좋고 몸 좋거나 막 그런 거 아니어도 그냥 막 살쪄도 상관없고 그냥 뺑민 씨 자체.
예.
스파이크 돌격.
아니 저기 죄송한데 채팅창에다가 이거 왜 적으신 거예요 갑자기?
네?
기분 너무 잼이진다고요?
아니, 보고 아 보고 계셔서
아, 예, 서브 모니터에다가 다 띄워두고 있거든요.
아, 뭐?
아, 화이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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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 아쉬웠다 아쉬웠다.
나 많이 아팠다.
어딨어? 그랬어. 그랬어.
이걸 받아줘? 오케이.
저 웬만한 거는 정 안 떨어져갖고.
오케이. 저 아까 똥 땄다 야.
아이고.
그랬어요? 아유, 그랬어요. 말 잘해볼게요.
아, 스킨이 없잖아. 이거 야래 쇼가나이나.
얘 어딨어? 얘 어딨어?
스킨이 없잖아.
가져가.
근데 이거 트래킹 몰라?
나도 스킨 없는데. <laughs>
그 토끼야. 너, 아 맞다. 제 최애가 그거구나. 종이 쪼가리. 아.
지금 나 놔두고 다른 얘기하는 거예요.
아니요.
이러시면 안 되죠.
아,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.
나 지금 이렇게 나 지금 좀 외롭게 놔둘 거야?
아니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.
제 모든 모습을 사랑해줄 수 있어요?
어. 아니 네.
최민식 성대모사 할 수 있습니다.
내가 임마 어? 사우나도 가고 어? 내가 다 했어 임마.
응, 잘한다 잘한다. 아이 너무 잘한다.
잡았다. 왜?
<laughs>
제 옆이든 제 앞이든 어딘가에 계실 테니까 핑미 씨가 아 행복하네요.
물맛 좋다.
에, 좋으시구나. 그러시구나. 그렇구나. <laughs>
마 나온나?
<laughs>
마 나와라.
그렇구나.
아유, 기집애양.
어디?
이 따라온나?
네, 가요, 가요, 가요.
그래. 일로 온나? 너 저기 가. 저기 가서 싸워, 싸워, 싸워,
안 봐줄 건데.
어디, 여기요?
싸우라. 난 강한 여자를 좋아한다.
아, 알았어.
가서 클러치해.
알았어.
아, 진짜. 아, 뭐 하노?
아씨.
잡았나?
저 짱놈의 새끼 저거.
네?
네?
아이 브리치야.
아이고. 죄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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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,
아따, 마 약하네.
죄송, 죄송해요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아, 뭐야, 뭐야.
다음에 열심히 더 할게요.
아.
아니, 더 열심히 할게요.
아쉽네. 클로브. 꼴찌인데요. 아, 이거 너무 못해가지고 발로란트 유튜브 못하겠네, 이거. 자, 발로란트 유튜브 안 해도 저 좋아해 주실 건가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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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무슨 소리야, 무슨 소리야.
제가 만약에 하스스톤 유튜브에도 좋아해 주실 건가요?
네, 네, 네. 네. 네, 완전. 아니, 그냥 뭐든지 다. 저는 죽을 때까지 뺑민씨 방송을 볼 수 있다는 거에 제일 행복한 사람이라서요.
아 이런.
괜찮을 거, 아이고, 아파라.
나 하나 잡았어요. 나 하나 잡았다.
아.
네.
아.
선생님 다치면 안 되는데.
아.
아이고. 연막 잘못 깔았네. 죄송해요.
이러시면 안 되죠! 뭐 하시는 거예요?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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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다음에. 어구, 그랬어. 어구, 죽었어. 어구, 어구, 어구.
저 오구오구 하는 거 안 좋아하는데요.
아, 그래요? 아니, 그럼 뭘 좋아하시죠?
격려와 칭찬이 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. 저 욕 듣는 거 좋아하는데요.
아, 그래요?
네.
어 그런 취향이구나. <laughs>
네.
아.
저 약간 시크한 여자가 저 욕하는 거 좋아하는데요. 그래도 괜찮아요?
<laughs>
그래도 저 좋아해?
욕해도 되나요? 그 뺑민씨한테?
아, 그럼요. 저 욕하는 거 좋아해요.
네. 해드릴까요?
완전 시크하게 막,
진짜.
아,
야,
<laughs>
그래요?
야, 게임 존나 못하네. 씹새야. 이런 거 좋아합니다.
아, 그렇죠.
아이고 저런.
<laughs> 아이, 아이, 따따따.
아, 저 그런 거 안 좋아해요.
오케이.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아씨. 네.
아, 에이. 아, 선생님, 잠깐만요, 선생님. 그러면 아직 여친 자리랑 와이프 자리는 없으니까 그 자리를 대신해서 제가 들어가는 건 어떨까요?
자, 화이팅, 화이팅.
안 되나? 응, 안 된다는 말이구나?
아니, 저는 근데 저는 그런 친절한 목소리 안 좋아한다니까요, 근데.
<laughs>
하고 싶으시면은 저한테 욕해주세요. 시크한 목소리로. 저 별로 안 좋아해요. 막, 뺑민님, 뺑민님 이런 귀여운 거 안 좋아해요.
<laughs>
죽을 때도, 아, 죽었네!
그 미리 욕해서 죄송하고.
우리 팀 존나 못하네, 팀 차이 이렇게 하는 거 좋아합니다. 이런 거 좋아해요.
젠인인데. <laughs>
진짜 욕하면 욕해요?
못하시면 어쩔 수 없죠.
아, 욕해요? 진짜로?
아, 전 진짜 좋아해요.
아, 진짜?
장난인 것 같아요?
진짜 욕하면은 "아 저한테 욕한 거예요?"
아, 결혼하자니까 씨발아.
하면서 뭐라 할 것 같은데.
이거 아닌가?
뭐라고, 못 들어. 잠시만, 잠시만.
아.
아, 그러니까 결혼하자니까 씨발아. 내가 다 해주겠다잖아. 나 아, 죽었네. 아, 나, 아.
왜 욕 안 해요?
딴 데서 설치했어.
아, 진짜.
아, 이런.
아, 더럽게 못하네. 아, 나 진짜.
나한테 한 말이에요?
아니요, 제 자신한테요.
아, 나한테 한 말 아니었어요?
아니, 저 많이 더럽게.
아, 나한테 한 말이 아니었구나. 아.
아, 아, 진짜, 진짜, 진짜예요? 진짜예요? 선생님, 진짜예요?
수고했습니다.
뭐 왜 이겼어 이거?
제제, 수고했어. 수고했어.
저는 저한테 욕하는 여자가 좋습니다.
이제 제가 감히 최애를 앞에 두고 욕을 진짜 해요?
아, 그럼 뭐 어쩔 수 없죠. 어쩔 수 없죠. 그럼 저 뭐 그런 일방적으로 그쪽이 저를 짝사랑하시는 거죠. 그럼 어쩔 수 없죠. 제가 그쪽을 좋아할 순 없죠.
그것, 잠깐만요.
그렇게 되면. 예, 저 그리고 완전 더러운 거 좋아하는 여자 좋아해요.
잠깐만.
똥, 오줌, 킥킥 이런 거 좋아해요.
아, <laughs> 그게, 아, 왜 귀엽냐?
이겼다.
아, 아이소가 여기 있다.
왜요?
아, 이게 안 보이려나? 여긴 안 들려나?
뭐요?
응, 됐다. 아, 됐다, 됐다.
썩은 거 같은데요, 살짝 핫대가?
아, 너무 좋아서 녹아버린 거죠.
아, 맞습니까? 아, 예, 알겠습니다.
예, 아유, 제 마음은 제가 좀 잘 알아갖고, 너무 좋아서 녹아버린 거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제가, 네,
아.
아이고. <laughs> 파이팅. 나이스, 나이스. 다다다다. 마지막 적수, 마지막 적수. 이제 나머지는 애들이 해줄 테니까 살릴까요?
아, 나 피나짱.
아, 아깝다, 아깝다.
어떡해. 유유.
그랬어?
피나짱.
어디야? 어디, 피난데 어딘데?
배꼽, 배꼽, 배꼽 피나짱.
봐줄게. 일로 와봐. 그랬어.
뭐 해줘. 뭐 해줘.
알았어, 호해줄게. 배 좀 까볼래?
네?
까봐. 어, 그니까. 옷 좀 까봐.
아니, 그건 좀. 미치셨어요?
아니, 호해달라며. <laughs>
진짜 미치셨어요?
지금.